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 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십구 쪽에 있는 에스라 칠 장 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귀한 교회로, 귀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신앙의 핵심과 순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이 주간에 걸쳐서 에스라서의 말씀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들을 갖겠습니다. 어, 에스라서와 그 뒤에 나오고 있는 느헤미야서는 원래는 한 권의 성경이었던 것이 후대에 이르러서 분권이 된 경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성경의 주제는 같은데요. 그것은 바로 회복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이르러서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한 남유다가 어, 바사의 고레스 왕의 그 칙령에 의해서 귀환을 하게 됩니다. 삼 차에 나누어서 귀환을 하게 되는데, 먼저 일 차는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스룹바벨 총독이라는 사람을 지도자로 해서 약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 그러니까 오만 명에서 백세 명이 빠지는 그 숫자가 귀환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이제 백만 명이 넘는 유대인들이 세계 각국에 이렇게 나가 있었던 것으로 보아서 약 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오 퍼센트가 채 안 되지만 하여튼 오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그 인원이 귀환을 하게 되는 것이고, 이 사람들이 주로 맡았던 그 역할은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 같은 경우는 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선민사상이 너무나도 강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들이 귀환해서 제일 먼저 했던 것은 하나님의 전을 어, 그들이 회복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일 차 귀환한 사람들에 의해서 성전 재건이 이루어졌던 것이고요.
어, 이 차는 이로부터 팔십 년이 지난 비씨 사백오십팔 년에 이르러서 오늘의 그 주인공인 에스라 선지자 겸 제사장 겸 학자를 지도자로 해서 어, 주로 레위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천칠백오십사 명이 귀환을 하게 됩니다. 이들이 담당했던 역할은 이제 성전이 지어졌기 때문에 그 안에서 예배가 회복되는 영적 재건 사업을 이들이 펼쳤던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흔히 에스라의 어, 부흥 사역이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삼 차는 비교적 이 차하고는 시기적으로 좀 짧은데요. 비씨 사백사십사 년, 그러니까 약 이 차 때 십사 년 뒤에 이르러서 느헤미야에 의해서 어, 정확하게 인원은 알 수가 없는 그 인원들이 귀환을 하게 되고 그 인원들에 의해서 성벽 재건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성전도 재건이 되어졌고 예배도 회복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 다음 삼 차 귀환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형태를 갖추기 위해서 성벽 재건 사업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에스라와 느헤미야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이 일 차 귀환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또 칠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는 이 차 귀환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을 하고 있고요. 삼 차 귀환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느헤미야서에서 어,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특기할 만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일 차와 이 차의 그 시간적인 간격이 팔십 년이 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 때 귀환한 사람들은 일 차 때 귀환했던 사람들을 직접 볼 수는 없었던 것이죠. 일 차 귀환한, 어, 사람들의 자녀라든지 또 그 손자가 되는 사람들을 이들이 접할 수는 있었지만 일 차 귀환했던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볼 어, 기회는 없었는데, 이것을 통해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각 세대의 그 사명은 자기 세대에서만이 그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부모가 가졌던 그 어떤 은혜, 부모의 어떤 신앙을 가지고 그 자녀가 그것을 가지고 살아갈 수는 없는 것이다. 각 자녀들에게는 자신들의 새로운 은혜가 필요한 것임을 분명히 깨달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의 양육만큼 중요한 것은 사실상 없는 것이죠.
어, 혹자들은 지구의 온난화가 지구의 멸망을 초래를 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들을 합니다. 또 학자적인 관점과 시각에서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제가 보건대 제 어린 시절만 해도 불과 뭐 한 사십 년, 뭐 오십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던 그 어린 시절에만 해도 대부분의 교회는 그 사이즈가 어떠하든지 간에 그 대부분의 교회에서는 교회 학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학교에 아이들이 참 많이 그 또 선생님들의 또 열정적인 그러한 어떤 그 수업과 또 예배와 이런 열기와 그 분위기가 분명히 존재를 했었던 것이거든요. 그런데 불과 어 지금에 와서 오늘날의 한국교회에 와서는 정확한 통계는 아닙니다만은 제 생각에 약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의 교회가 교회 사이즈와 관계없이 교회 학교가 없습니다. 저는 이것이 지구의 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한국교회의 위기이자 그것을 뛰어넘어서 전 세계적인 위기가 바로 이렇게 점점 어린아이들 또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찾아보기 힘들다는 요 모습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어, 내일 모레면 육십이 되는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노회라든지 총회 같이 그 목사님들이 모이시는 그런 곳에 가도 아직 거의 막내뻘에 해당되는 그런 위치에 있거든요. 그만큼 목사님들도 많이 연로하셨고 성도들도 그만큼 또 많이 연로하시다라고 하는 것이 한국교회의 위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에스라의 그 판단은 당시에 그 에스라의 판단은 옳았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후세대의 그 양육만큼 그들의 그 하나님의 자녀된 교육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라고 판단을 했던 에스라의 그 판단만큼 옳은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먼저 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에스라의 족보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잠깐 일 절만 읽어드린다면, 이루에 바사왕 이일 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성전이 지어지고 그들이 이 차 귀환한 사람들이 귀환을 한 이후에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이 있을 때 에스라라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힐기야의 증손이요, 또 이 절을 읽어드린다면 살룸의 현손이요 사독의 오대손이요 아히둡의 육대손이요 라면서 오 절까지 쭉 그 이제 누구의 칠 대손이고 팔 대손이고 뭐 이렇게 쭉 소개를 하다가 오 절 하반절에 보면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손이라 이렇게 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의 십육 대 후손이 바로 에스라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얘기를 해주는데, 이러한 육체적인 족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육 절에 나오고 있는 에스라에 대한 소개가 굉장히 중요한데, 육 절에는 이 에스라가 바빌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라고 소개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 에스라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 모세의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고 말씀에 익숙한 학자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익숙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망설이거나 주저함이 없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학자라고 또 에스라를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익숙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하고 완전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에스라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에스라가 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어떠한 결심을 가지고 이 차 포로들을 데리고 귀환을 하는 것인가를 분명히 알 수 있게 하는데요. 에스라는 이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라고 결심을 하고, 레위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그 이 차 포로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귀환을 했던 것임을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 세대들이 했던 것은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물론 그럴 수가 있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어디선가 예배를 드리고 어디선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그런 장소가 필요했던 것은 분명하고, 상징적으로라도 자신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을 가장 먼저 짓는 것은 그들에게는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어, 가장 그 복된 일이라고 그들이 생각했었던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계속적으로 성전이라고 하는 그 건물에만 관심을 기울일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정확하게 증거를 해주고 또 그곳에서 예배가 회복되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심을 가지고 귀환을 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지난 시간에도 쭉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교회의 화려한 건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예배가 회복되는 것임을, 그것이 살아 움직였을 때 그것, 그것만이 교회의 생명력을 가지는 것임을 분명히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도 깨닫게 되기만을 바랍니다. 어, 여기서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증거할 수가 있었던 것은 그가 말씀에 익숙한 학자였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질문에서든지 어떤 부분에 있어서든지 간에 그런 막힘이 있거나 망설임이 있거나 주저함이 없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만큼은 그는 아주 정통한 학자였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는데, 저도 그 목사의 그 지금 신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러면 저는 과연 에스라와 같이 말씀에 익숙하고 완전한 그러한 학자적인 그런 성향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하는가 저를 한번 되돌아 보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렸는데, 그렇다면 나는 무엇에 익숙한 사람인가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어, 계산에 익숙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젊은 시절에 어, 한 십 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은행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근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상고를 나온 것은 아닌데 인문계 고등학교를 나오고 또 정치외교학과라고 하는 일반 또 그 경상계 관련, 관련 그런 과를 나온 것이 아니고 이런 일반 그 다른 과를 이렇게 나왔던, 어, 사람이었는데, 다만 이제 대학교 성적이 좋았기, 좋았던 이유로 인해서 은행에 이렇게 제가 취직을 할 수가 있었는데, 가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주판을 가지고 계산을 하고, 뭐 계산기로 가지고 주, 계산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좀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은 다 주판을 가지고 계산을 하시고 막 그러는 것을 보았을 때, 아, 내, 나도 저, 저 정도의 어떤 흉내는 좀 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십 년 동안 그 계산에 좀 이렇게 약간 주판도 좀 제가 배우면서, 어, 열심히 이렇게 연구하고 노력하고 뭐 매진했던 거 기억이 이렇게 떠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에도 저희 가족들이 이제 한 일곱 명 정도가 됩니다. 저희 어머니가 계시고 제가 있고 제가 네 명의 자녀가 있고, 어, 손녀딸이 한, 하나가 있어서 이렇게 일곱 명이 어디 이제 뭐 외식을 하러 간다든지 이렇게 가게 되면 어, 보통은 이제 뭐 그 중에서 어떤 한 사람이 내가 오늘 사겠다라고 해서 이제 가서 이게 우리가 이제 식사를 이렇게 한다든지 하는데, 그렇게 정하지 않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식사 후에 뭐 이제 뭐 디저트 카페라든지 이런 데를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주문을 해서, 주문을 이게 할 때 이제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뭐 음료를 한 다섯 잔 정도를 시킵니다. 그러면 뭐 육천 원짜리 한 두 잔, 육천오백 원짜리 세 잔, 또 breakfast 세트라고 그래서 뭐 한 만 오백 원짜리 두 개 이렇게 정도 시키게 되면, 일곱 명이 갔으니까 일곱 개 정도 이렇게 시키면은 이제 애들은 이제 이게 얼마지라고 계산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가위바위보 같은 거를 해서 이제 할머니하고 그 라일이를 제외하고 나머지 다섯 식구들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맨 꼴찌가 제일 많은 돈을 내고 그 다음 그 꼴찌가 그 다음 금액을 이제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가위바위보를 하기 위해서 하는데, 그 계산은 저는 이제 그렇게 주문과 동시에 머릿속에 딱 계산이 되거든요. 그럼 애들이 이게 얼마지 그랬을 때, 어, 그거는 한 오만 이천오백 원 정도가 나와. 그러니까 이제 맨 꼴찌가 삼만 원을 내면 되고, 그 다음 그 꼴찌가 이만 이천오백 원을 내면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이제 가위바위보를 해서 그렇게 이제, 어, 걸린 사람이 돈을 내서 이렇게, 어, 금액을 지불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 가만히 보면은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비일비재하게 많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계산을 이렇게 머릿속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계산이 그냥 딱딱딱 그 금액을 들으면은 계산이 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목사이기 때문에 어떤 어디에 있는 하느님의 말씀 그러면은 그 말씀이 가지고 어디에 그 말씀이 나오고 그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엇이고가 이렇게 딱딱딱딱 나와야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에스라와 같이. 그랬을 때 그것을 내 삶 가운데서 실천을 하고 또 그것을, 어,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요. 그러지를 못했을 때 이 말씀을 가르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것임을 에스라의 칠 장 육 절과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한국교회도 마찬가지죠. 아직까지도 물론 뭐 우리나라의 일 세대, 정, 정상적인 일 세대라고 한다면 구한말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외국의 그 선교사들에 의해서 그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던 그분들, 또 뭐 천구백칠 년에 뭐 있었다는 평양의 그 대부흥운동 같은 때에 신앙생활 하셨던 분들이 일 세대인 것은 틀림이 없죠. 그러나 우리나라는 이스라엘과는 좀 어, 약간 전혀 다른 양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은 원래부터가 그들의 조상때로부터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섬겨왔고 믿어왔던 사람들인 반면에 우리나라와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았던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은 제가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했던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가 사실은 실질적인 일 세대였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시대에 사람들이 교회 건물에 관심을 가지고 교회, 교회를 막 짓고 뭐 좀 무리를 해서라도 교회를 더 크게 화려하게 짓는 것은 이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이제 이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오늘날에까지도 이 교회 건물에다가 목을 매면서 여기에 치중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매우 잘못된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에스라의 어떤 이 결심과 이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깨닫게 되기만을 바랍니다. 즉 오늘날에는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것이고 그 예배 안에 있는 말씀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회복이 돼야 되는 것임을 기억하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 세대가 양적 부흥에 치중을 했던 그런 세대였다라고 한다면 이 세대 이후로부터는 질적 부흥에 치중을 해야 되는 그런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에도 교회에서는 계속적으로 헌금을 많이 하면 복이 온다든지 하는 그런 기복적인 메시지, 또 목사님한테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만이 그런 시-, 성도의 어떤 기본적인 자세다라는 식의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야기들, 또, 어, 교회의 건물을 지키기 위해서 무리하게 성도들에게 강요를 한다든지 그 은행에서 무리한 대출을 받는다든지 하는 식으로 해서 외형을 그렇게 급속하게 이렇게, 어, 화려하게 보이기 위한 그런, 보이기 위한 그런 어떤 교회라든지 하는 그런 모습들은 너무나도 잘못된 모습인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기만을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신앙의 핵심과 그 순서라고 하는 것은 육 절과 십 절 말씀 가운데 너무나도 잘 나타나 있는데요. 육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린다면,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이 순서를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한 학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에게 늘 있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왕이라 할지라도 에스라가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받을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순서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님들께서는 내가 무엇인가를 구하고자 합니다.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가 간절히 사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가 잘 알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기, 기회에서도 그는 열심을 가지지를 않을 뿐만 아니라 나는 여러 가지 어떤 이유들로 인해서 그 말씀이 뭐 귀에 들어오지 않는다든지 배움이 짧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은 몇 번을 봐도 잘 이해할 수가 없다는 등의 이유를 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가 기대를 하고 또 무엇인가 자기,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는 그런 신앙적인 모습을 보인다는 것이죠. 그러나 에스라의 모습을 여러분들 잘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 자였다. 이렇게 분명히 소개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에게 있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기에 세상에서의 어떤 자신이 필요한 것, 구하는 것 모두가 다 구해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 신앙의 원리를 분명히 기억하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십이 절 말씀 가운데 등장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도 역시 칠 장 십 절 가운데 잘 나타나 있는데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이것도 역시 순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연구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말씀을 읽어나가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읽어나가다 보면 물론 그거에서도 순기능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러이러한 내용들이 어디 어느 성경에 있었다, 어느 부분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 정도는 알 수가 있지만, 그 말씀이 가지는, 그냥 읽어나가기만 했을 때에는 그 말씀이 가지는 정확한 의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뜻을 분명히 깨닫지 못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구라고 하는 표현을 분명히 써놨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거 암기하는 것으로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 읽고 암기된 그 말씀을, 그 뜻을 분명히 깨닫고, 또 두 번째 그 단계가 준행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분명히 깨달아진 말씀은 나의 삶 가운데에서 그 말씀을 나의 삶으로서 써내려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흔히들 내가 말씀을 깨달았다라고 하면은 크게 착각을 하거나 오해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마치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으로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단히 큰 오해고 대단히 큰 착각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기만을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던 것은 연구했던 것이고, 또 내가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전혀 별개의 것임을 기억하는 시간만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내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깨달아진 말씀이 분명히 있다라고 한다면 그 말씀 가운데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만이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하고 완전하다라고 우리가 인정받는 것임을 기억하는 시-, 귀한 시간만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그렇게 하였을 때 비로소 가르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기만을 바랍니다. 이것도 역시 순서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연구하고 그것을 나의 삶 가운데에서 말씀을 써내려갈 수 있어야 되고, 그 써내려간 내 삶 가운데서 말씀을 써내려간 것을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것, 이것이 바로 말씀에 익숙한 모든 과정인 것을 분명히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그 뜻을 온전히 연구하고 준행하며 가르치는 귀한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서의 참된 삶만을 이 땅 가운데서 살아내는, 더 이상의 스룹바벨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에스라가 필요한 세대에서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에스라를 본받아서 에스라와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익숙하고 완전한 학자적 귀한 삶만을 이 땅 가운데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오직 연구하고 준행하며 가르치며 살아가기를 결심하고 다짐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그 가정 위에, 그들의 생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